우리 봉독 후에 베델 구역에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신약성경 이십칠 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아 제가 먼저 십삼 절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베델 마을 나오셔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하루를 때 광고시 전하여라. 나도 세상 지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강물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속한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를 위하여 감사함을 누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로 소망 어두운 세상 지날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우리 베델구역이 주 안에서 햇빛 되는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새벽마다 하나님 만나고 계십니까? 우리 주님을 만나는 그 일이야말로 새벽을 깨우는 단연 가장 큰 이유라고 믿습니다. 촛불의 미학이라는 비슈마르, 비슐라르라는 시인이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촛불은 수직으로 상승하기 위해 혼자 탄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래요. 촛불을 보면 불이 항상 위로, 위로 이렇게 타오릅니다. 미세한 바람이나 입김에도 촛불이 흐트러지기는 하지만 그러나 촛불은 언제나 다시 일어나서 수직으로 위로 이렇게 타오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촛불의 집요한 수직 본능은 차라리 거룩해 보인다. 하늘을 향해 우리는 눈을 뜰 수 없을까요? 이 촛불처럼 이 거룩한 본능으로 수직으로 계속 위를 향하는 이 마음처럼 우리들이 하나님 향하는 마음이 깨어날 수는 없을까요? 이, 이 특별 새벽기도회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촛불처럼 다시 각성케 해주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다시 하늘을 향해 강렬히 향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다시 일어날 수직 본능을 여러분 우리 기억하십시다. 하나님이 당신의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사랑하는 일이 바로 그 일일 것입니다. 태풍이 왔을 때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고 비바람이 불고 전봇대가 쓰러져서 전기 다 끊기고 가족이 추위를 견뎌내기 위해서 서로 부둥켜 안고 잠을 들여야, 들어야 했습니다.
아빠가 품에 아기를 안고 잠이 들었고 이 아기가 잠에서 깨어서 아빠에게 물어봅니다. 아빠, 어젯밤 천둥과 번개, 비바람 속에서 하나님은 어디서 무엇을 하고 계셨어요? 머뭇거리던 아빠가 아이를 꼭 끌어안고는 이렇게 속삭였다고 합니다. 얘야, 하나님은 천둥과 번개, 비바람 속에서 아침을 만들고 계셨단다. 찬란한 이 아침을 말이야. 어둠을 뚫고 동쪽 끝에나 있을 법한 그 자리에 태양은 뚫고 떠오릅니다. 미국 문학가 소로는 이 부분을 우리가 깨어 기다리는 날만 동이 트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태양은 단지 아침에 뜨는 별에 지나지 않는다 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태양이 어둠을 뚫고 올라오듯이 그 찬란함을 본 사람은, 그 태양의 동트는 그 모습을 본 사람이야말로 하루의 주인이 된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예수의 빛이 비추는 아침을 맞이하는 자, 그가 이 하루를 승리자로 살게 될 것입니다. 새벽의 기도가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여러분에게는 새벽을 여는 거룩한 습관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은 크고 두려워 보입니다. 그만큼 밤의 어두움은 짙고 절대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빛 아래에서 어둠은 그저 조용히 물러가는 법입니다. 어둠이 무언가 거대한 억압처럼 보여도 아침이면 아무것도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커 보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 예수의 해가 떠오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에서 제자들과 대화하시는 장면입니다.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여기 이 도시는 계획도시라 아주 거대한 번화한 그런 로마 황제에게 헌정한 그런 도시입니다. 여기에서 주님은 주님의 제자들에게 물으세요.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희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걸 주님이 물으세요.
이때 제자들은 카더라 방송을 이야기합니다. 누군 예수님 이런 분이라고 하던데요. 저 사람은 예수님 저런 분이라고 하던데요. 카더라 방송을 이야기합니다. 그때 예수님 다시 물으세요. 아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은 내 믿음을 확인하고 싶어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그러세요. 아브라함의 믿음을 하나님이 모르셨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는 줄 알겠다. 독자 이삭을 바치려 할 때 하신 말씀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고 싶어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실 때, 이때 시몬 베드로가 그렇게 말하지요. 여러분 십육 절을 보고 계십니까? 십육 절 외울 만도 한, 한 그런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아멘. 이 고백이 얼마나 복된 고백인지요. 이 고백은 베드로가 유식해서 한 고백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시로 알려주셨기 때문에 그가 깨달은 것입니다. 너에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이 복된 믿음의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십팔 절을 보니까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셨습니다. 이 신앙 고백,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래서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고백이 교회가 서는 신앙인 것입니다. 교회가 촛불되는 것은 이 집요한 수직 본능, 아무리 흔들리고 아무리 흐트러져도 지속적으로 예수는 우리의 메시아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감격스러운 신앙 고백, 이것을 통하여서 교회는 세상을 밝히는 힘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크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똘똘 뭉쳐 늘 뭉쳐 다닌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교회가 교회되는 유일한 이유는 이 거룩한 수직 본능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십니다. 고백하는 것. 다른 고백 아니라 예수님은 그리스도 곧 메시아이십니다. 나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으로 교회는 세상을 밝힐 힘을 갖는 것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음부의 권세를 다시 한번 바꾸어서 번역해보면 지옥의 문입니다. 지옥의 문이 교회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 보기에는 온갖 괴기한 것들이 막 나올 것 같은, 사람이 너무나도 겁을 먹을 것 같은 그런 지옥의 문일지라도 교회 앞에는 꼼짝 못하는 것입니다. 이유가 왜 그럴까요? 여러분, 어둠의 본질을 잘 아셔야 됩니다. 어둠이라는 건 사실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둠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왜 어둠이라고 부르느냐면 그건 빛이 없는 상태를 일컫기 위해서 어둠이라고 부를 뿐입니다. 어둠이라는 건 있는 게 아닙니다. 빛이 있는 그곳에는 어둠이 존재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원래 어둠은 없습니다. 다만 빛이 없기 때문에 그것을 일컫기 위해서 만든 말일 뿐입니다. 예수를 향한 신앙 고백이 있는 교회, 그 교회가 세상을 밝힐 그 빛을 붙들고 있는 한 어두움은 교회를 절대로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교회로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이 교회에서 생명 살림의 역사를 체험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살리고 세우고 그리고 파송하는 이 생명의 거룩한 순환이 우리 교회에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사실 우리는 매우 쉽게 흐트러집니다. 매우 쉽게 우리는 흔들립니다. 그렇지만 예수를 향한 이 거룩한 수직 본능으로 세상을 밝히는 곳이 여기 이곳 반성교회입니다. 음부의 권세가 우리를 쉽게 무너뜨릴 것 같지만 빛이 어두움을 이기는 것입니다. 이 한 해에 그래서 우리는 이 교회에 헌신하십시다. 예수 부르는 일에 헌신하십시다. 교회에 헌신한다는 말은 입을 열어 예수를 부르짖는 겁니다. 입을 열어 예수를 추구하는 겁니다. 바라보는 겁니다. 우리가 거룩한 수직 본능으로 오직 한 분 예수를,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럴 때 교회는 힘이 생깁니다. 거룩한 힘, 거룩한 빛이 거기에 생기는 것입니다. 예수만이 나의 힘이요 내 생명입니다. 고백하는 반성교회 되기를 축원합니다. 교회는 예수를 향하고 예수님은 교회를 향하십니다. 예수님 당신께서 세상을 떠나실 때가 다가왔을 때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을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 성경 한번 열어보시겠습니까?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입니다.
신약 백칠십 년쯤에 보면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열어보신 줄 알아 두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교회를 지탱하는 힘은 사랑입니다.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는 그 사랑입니다. 그 사랑을 어디에서 우리는 실천하고 연습하고 배워갈까요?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세상이 너희가 나의 제자인 줄 알 것이다. 교회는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입니다. 이걸 반대로 이야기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내 제자가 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반성교회가 서로 사랑하기 어렵겠지요. 어렵겠지요. 여러분, 혈육의 가족이 아닌 다음에야 어떻게 뜨겁게 사랑해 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서로에게 실망을 안겨주는 모습이 계속 드러나는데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처음 만나 한 번, 두 번은 넘어가주고 이해해주고 덮어줘도 반복된다면 그게 어떻게 가능한 일이겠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거룩한 수직 본능, 주 예수를 부르고 주 예수를 바라보기 시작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는데요. 그건 예수의 마음입니다. 십자가에서의 예수의 마음은 당신이 두 팔 벌려 받아내신 게 세상의 모든 추악함과 죄악이었습니다. 한 번, 두 번만 그들이 예수께 죄를 지었겠습니까? 끊임없는 그 죄악의 모습을 예수께서 다 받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거룩한 수직 본능을 가지고 있는 교회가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예수의 제자가 되는 건 그렇게 사랑할 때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그렇습니다. 예수를 향하는 교회. 교회는 서로를 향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다시 이 교회를 향하여 헌신하십시다. 삼위 하나님의 하시는 일들을 우리가 기억해 봅니다. 성부 하나님은 우리를 살릴 말씀, 당신의 말씀을 전해 주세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살리는 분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은 우리의 바른 신앙 고백의 대상이 되십니다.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며 우리를 살리는 일을 해주신 우리의, 우리의 유일한 구주가 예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하나님이세요. 성령 하나님은 거룩한 임재와 역사로 교회로 서로 사랑하게 만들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람의 마음으로 맨정신으로 가능하지 못하는 일을 성령에 취할 때, 성령에 취할 때, 세술에 취할 때 우리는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는 예수를 향하고 주 예수의 마음으로 서로 사랑하는 새로운 생명 공동체입니다. 주님은 이 공동체를 통하여 세상을 살리기로 결정하신 것입니다. 이 생명의 빛이 밝아 음부의 권세, 지옥의 문을 이기는 것입니다. 과정은 힘듭니다. 촛불은 늘 흔들립니다. 아주 조그만 바람에도 꺼질 듯이 흔들립니다. 그러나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놀라운 특별한 섭리로 교회는 빛을 밝힙니다. 괴로워하기도 하고 위태로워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교회가 오직 한 분 예수를 바라볼 때 놀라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 기적이 뭐냐면 어둡던 세상이 밝아지는 것입니다. 촛불은 자신을 녹여서 불을 밝히지요. 서로 사랑한다는 것은 예수 사랑으로 하는 것입니다. 나를 녹인다고 사실 되는 것 아닙니다. 나를 녹인다고 내가 참는다고 내가 혼자 속앓이를 한다고 되는 일은 아닙니다. 나를 녹여 태우는 예수의 불로, 그 불꽃으로, 그 밝음으로 온기를 나누는 그 사랑만이 교회를 세웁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를 바라봅니다. 오직 한 분 예수를 바라봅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가 예수로 사랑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천이십삼 년 이 한 해 여전히 우리는 흔들리고 여전히 우리는 위태롭겠지만, 그러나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섭리를 따라 예수 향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로 서로를 사랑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 예수의